합니다. Gland라고 해요. 요거의 특징은 뭐냐면 덕트가 없어요. 덕트라는 건 뭐냐면 관이에요. 도관. 땀샘 같은 경우는 요렇게 일로 갔다 저로 갔다 지금 막 하고 있네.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그쵸? 이렇게 있으면 이게 땀샘이면 땀을 배출하는 관이 있단 말이에요. 이걸 덕트라고 해요. 도관. 이런 도관이 없어요. 그냥 혈관으로 분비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그쵸? 이게 온몸으로 흘러 들어갈 거 아니에요. 전신에. 왜냐면 혈관이라는 게 전신에 분포되어 있으니까 전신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특정 세포에 작용하는 이유가 뭐라고 했어요? 수용체 때문이라고 그랬잖아요. 표적의 특이성이 존재하는 이유, 바로 수용체가 있기 때문에 얘가 분비한 특정 호르몬은 특정 세포에 가서만 작용을 한다. 세포가 모두 동일한 신호에 영향을 받진 않는다. 이런 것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거. 그죠? 특정 호르몬에만 반응한다. 특정 세포는 특정 호르몬에만 반응한다. 라는 거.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